마지막으로 기생충입니다. 기생충은 치료가 더 간단해요. 기생충을 크게 봤을 때 eukaryote인 놈이랑 prokaryote인 놈으로 나누죠. 그러니까 원충류랑 그것보다 아닌 다른 균류, 선충, 흡충, 조충류로 나누게 되죠. 그랬을 때 원충은 치료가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헷갈리겠지만 선충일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알벤다졸, 메벤다졸 워낙 약이 잘 돼 있어가지고 치료가 잘 되고요. 흡충이랑 조충, 흡충은 납작하게 나뭇잎처럼 생긴 애였고 조충은 그 Taenia solium, Taenia saginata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마디가 있어가지고 엄청 길었던 균이었던 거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이 두 가지 균, 흡충에서 가장 대표적인 예는 간흡충, 폐흡충, 디스토마균들이죠. 얘네들은 프라지콴텔이라는 마법의 약이 나오면서 한 방에 끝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졸지에 사업도 그 기생충약 개발이 잘 안 되는데 워낙 잘 들으니까 그래서 오히려 선충, 흡충, 조충 이 eukaryote 기생충들은 되게 보기가 좋아요. 그런데 이 원충류가 아주 사람을 힘들게 하는데 첫 번째로 말라리아 같은 경우는 퀴니딘, 어쩌고 quine으로 끝나는 애들, 클로로퀸, 메플로퀸 이런 약들을 쓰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안타깝지만 자세히 외우셔야 되고 말라리아가 계속 내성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지역마다 계속 내성균도 바뀌고 저 때 배웠던 거랑 여러분들 때 배운 게 약도 바뀌었을 거고 지역도 바뀌셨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맞춰서 공부하시는 수밖에 없고요. 그 밖에 이제 말라리아 외의 원충 중에서 우리가 좀 자주 보게 되는 게 Trichomonas vaginalis. 여성분들 그 vagina에 살고 있는 균들인데 그 통통통 뛰어다니는 거 이렇게 보면 이렇게 털 있어가지고 통통 튀어다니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메트로니다졸. 원래 이 메트로니다졸이 항원충약으로 개발한 건데 얘가 혐기성균에도 들어가지고 앞에서 혐기성균 할 때 클린다마이신 메트로니다졸 때 그 메트로니다졸입니다. 그래서 트리코모나스를 비롯한 원충에도 듣고요. 원래 이걸로 개발된 약이고요. 이게 앞에서 세균에서 혐기성 세균에도 치료가 잘 들었었기 때문에 거기서도 쓰였던 똑같은 약입니다. 그래서 기생충은 진단만 정확히 하실 수 있으시면 치료는 쉽게 고르실 수 있고 선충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회충 같은 게 있기 때문에 회 먹고 생긴 병이다 그럼 이쪽 의심하면 되고 흡충 같은 경우는 간디스토마, 페스티스토마인데 얘네는 뭘 먹었을 때 생겨요? 그 가재라든지 민물게라든지 민물물고기 먹었을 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나오면은 프라지콴텔을 의심을 하고서 치료를 하시면 되고 말라리아는 소위 열대우림이나 아니면 그런 말라리아 위험 지역들 여행 갔다 와서 열난다라고 하면 말라리아 의심하고서 그 지역에 맞는 퀴니딘 약을 골라주시면 되고 트리코모나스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에 이 현미경 소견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그 통통 튀는 균이 보인다. 그랬을 때는 원래 항원충제로 개발되었던 메트로니다졸을 고르시면 됩니다.